여러분, 우리가 인간관계를 잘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인간관계를 함에 있어서 그 본질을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인간의 속성과 인간의 어떤 죄악성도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제가 요즘에 이런 좋은 강의들을 보고 있는데 깊은 통찰력을 가지신 박사님들의 말을 듣게 돼요. 보면은 자, 많은 사람들의 인간관계가 어떤 이득에 따라서 이루어져요. 그런데 그 인간관계는 여러분, 시간이 흐름에 따라, 나이가 들, 들음에 따라서 이제 인간관계가 정리가 돼갑니다. 이 이득에 따라서, 나의 유익에 따라 만나는 사람들은요, 오래가지 못해요. 오래 갈 것 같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래가지 못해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걸 깨닫게 되실 거예요. 하지만 주님 안에서 정말 믿음으로 서로 기도해주고 함께 사역하고 함께 예배하며 주 안에서 함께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오래 갑니다. 할렐루야. 자, 제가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듣게 되는 게, 사업이 잘 되고 돈도 많이 벌고 잘 나갈 때는요, 그렇게 주변에 막 사람들이 막 모여요, 여러분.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그래도 뭔가 이렇게 떡고물이 나오잖아요. 하다못해 밥이라도 함께 더 사는, 사게 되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이 사업이 안 되고 건강이 어려워지니까 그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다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 둘씩 뭐 이런 이런 저런 이유 되지만 결국은 이런 어떤 이득에 의해서 움직이는 걸 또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주변 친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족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잠언 십구 장 칠 절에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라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여러분, 웃음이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형제들도 가난한 형제는요 미워해요. 왜? 자꾸 뭐 이렇게 달라고 하고 뭐 또 어려우면 또, 또 도와야 되고 부담을 느끼는 거예요. 근데 친구들은요, 하물며 친구들은 이제 따라가며 막 말하려고 하는데도 사라져버려요. 여러분, 이거를 경험해 보시면 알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그런 사람들 보게 돼요. 친구한테 몇 번만 돈 빌려보세요, 여러분. 전화도 안 받아요. 사라집니다, 여러분. 그냥 싹 사라집니다. 뭐, 뭐 친구 십 년 되고 뭐 그거 뭐 그냥 뭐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돈 앞에 장사 없어요, 여러분. 돈 빌려달라고 해도 사라지고, 여러분. 돈을 꿔줘도 사라집니다. 그렇게 오랜 친구, 몇십 년 친구도요, 돈 꿔줬는데 잠수 타버려요. 연락도 안 해.
참 신기하죠, 여러분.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된 친구도 하여튼 돈 빌려주면은 그냥 어려워지는 거예요. 아닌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많은 경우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성경은 그래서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에 의해서, 이득에 의해서 이런 친구가 생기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예. 또 사람들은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기 기분이 안 좋으면은 이게 뒤돌아서요. 내, 내 생각과 내 가치관과 내 어떤 것까지 안 맞으면은 그냥 또 이렇게 금방 또 헤어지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욥도 그러했습니다. 여러분, 욥이 얼마나 부자입니까, 여러분? 부자만 합니까? 얼마나 믿음 좋고 얼마나 베푸길 잘합니까, 여러분? 이렇게 선한 욥인데도 쫄딱 망하니까 그 하인들까지도 욥을 무시하는 거예요. 뭐 대답도 없어요. 존중도 안 합니다, 여러분. 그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친구들도 비난하고요. 아내도 비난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워지니까 욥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내도 안 알아줘. 뭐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이엠에프 때 여러분 이혼율이 엄청 올라갔대요. 왜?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니 때문에 내가 고생한다. 내가 네 놈만 안 만났어도 내가 이러지 고생하지 않을 텐데. 여러분, 요즘에도 여러분 여자분들 결혼 대상 일 순위가 뭔, 일 순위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뭐 많은 사람? 돈 많은 사람이 순위권에 항상 들죠? 거의 탑이죠? 하, 회개, 여자, 여성분들이 회개하십시오. 아, 여기 분도 안 그러시죠, 여러분? 아, 근데 그런 걸 많이 봐요. 예. 뭐 부부간에도 뭐 돈 때문에 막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아, 아무도 욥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예, 아내까지도, 그 친한 친구들까지도. 그러니까 사람은 여러분 이렇게 위기가 오면은 정말 나와 끝까지 함께한 사람이 진짜 여러분. 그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친구 사이도 마찬가지고 위기가 와 봐야 돼요. 환란이 와 봐야 됩니다. 그럼 진짜
다 갈라집니다. 믿음의 성도도 위기와 환란이 교회 왔을 때 끝까지 교회를 지키는 성도가 있고요. 아닌 성도들이 다 갈라집니다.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다 가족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렇게 욥에게 위기가 오자 다 이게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욥처럼 우리도 때로는 어려움을 겪을 때 정말 이렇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는, 있는 반면에 또 없는, 또 이렇게 내 마음 몰라주고 또 더 힘들게 하는 사람도 또 우리가 겪게 되는 것입니다. 또 앞으로도 그런 일을 겪을 수 있어요. 어렵고 힘든 위기의 순간에 정말 내 마음을 알아주고 이해해주는 그런 가족, 그런 친구, 성도, 이런 사람이 있고요. 이렇게 위기 어려움이 왔을 때 정말 그것을 몰라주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비판하고 더 멀리하고 잠수 타버리고 이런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근데 오늘 우리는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오직 그가 아시나니. 사람들이 우리 마음 몰라줄 때 하나님은 우리 아세요, 여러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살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전문가들이 그 얘기를 해요. 한 사람이라도 자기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 자살 안 한대요. 근데 우리 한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 한 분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근데 왜 크리스찬이 이렇게 자살을 하고 왜 그럽니까? 아무도 나의 마음을 모른다. 아무도 나를 이해 못한다. 이런 것 때문에 더 이제 그렇게 심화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하지만 우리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언제 하나님을 붙잡으면 돼요, 여러분. 할렐루야. 예. 그런 사람 있으면 꼭 얘기하세요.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을 아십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구 절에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사실 여러분, 솔로몬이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내와 첩이 천 명이잖아요, 여러분. 그럼 뭐예요? 마음 알아줄 사람이 없는데. 솔로몬도 많이 배반을 겪은 것 같아요. 여로보암도 배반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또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대적하지 않았습니까? 솔로몬도 깨닫는 것이죠. 아, 정말 내 마음을 알아주는 분은 하나님뿐이시구나. 주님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주지 못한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자기 중심이라서 다른 누군가를 제대로 이해하거나 알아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를 몰라준다고 그 사람에 대해서 낙심 때문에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세요. 사람은 원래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됩니다. 부모도 내 마음을 모를 때가 있고, 자녀도 내 마음을 모를 때가 있고, 아내와 남편도 내 마음 모를 때 있는데, 아, 당연히 제 주변 사람들이 나를 모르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거 뭐 이상한 것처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아, 내가 너를 어떻게 생각했는데 이게 내 마음 모르냐. 아, 그런 말 하덜락 마세요, 여러분.
예? 다 그래요, 여러분. 다 그런 건데 특별히 너만은 안 그럴 줄 알았다. 아, 하덜락 마세요, 여러분. 다 그래요, 여러분. 내 뱃속에서 난 자식도 나를 이해 못하고, 여러분, 압살롬이 다윗을 향해서 칼을 겨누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곱을 피눈물 나게 한 게 자녀들이잖아요. 아버지 속이고, 여러분. 다 자녀들이 또 주변 가까운 사람들이 우리를 뒤통수 치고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럴, 그런 거, 그런 걸 경험할 때 인간이 일어나 그러지도 마세요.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 쏟아도 다 배반하잖아요, 여러분. 다 떠나잖아요, 여러분. 물론 제자들은 정신 차려 와가지고 충성했지만, 아, 어떻게 인간이 나 이렇게 배반하는가, 그런 생각 하덜랑? 다시 합시다. 그런 생각 하덜랑 마세요, 여러분. 그렇게 사랑 쏟아도 배반할 놈들은 배반하고 떠날 놈들은 떠나고, 예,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냥 왜 이런가. 다 인간은 원래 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딴 사람만 그러냐? 나도 그래요, 여러분. 나도. 나는 아닌 것처럼 그런 생각 하덜랑 마세요, 여러분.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나는 죄시키지 마세요, 여러분. 얼마나 나도 변덕이 죽겠합니까, 여러분? 아침과 저녁이 다르죠? 예, 얼마나 얼마나 이렇게 변화무쌍합니까? 얼마나 신실하지 못한 모습이 많습니까? 그게 나예요, 여러분. 어, 그게 나예요. 예. 하나님은 그렇지만 나를 온전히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서 마음을 토하며 고백하시면 되는 거예요. 시편 육십이 편 팔 절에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 시로다. 하나님께 나가서 토하시면 돼. 이거 오해하지 말고 여러분, 마음을 토하는 거예요. 예, 이상한 거 토하면 안 돼요. <laughs> 마음을 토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우리 마음 깊은 것을 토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욥이 이렇게 환난당하는데 아무도 자신을 알아주지 않아요. 아무도. 친구들도, 아내까지도, 심지어 종들까지도 무시하고. 아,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을 전적 의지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때로는 배반을 겪기도 하세요. 사람을 더 의지하면 안 됩니다. 돈을 의지하지 마세요. 돈에 너무 많은 애정을 쏟거나 시간을 투자하지 마세요. 그럼 돈이 우리를 배반하는 걸 경험하게 될 거예요. 아, 이게 아니었구나. 자녀 너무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배반을 경험하게 하실 수 있어요. 남편도 아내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만을 전적 의지하며 기도하시고 전적 예배하십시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욥은 어떤 길을 갔습니까? 욥은 믿음의 길을 갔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을 걸어왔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걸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친구들은 네가 범죄해서 그렇다, 네가 이렇게 하나님 멀리서 이렇게 어려움 겪는 것이다, 여러 가지 말들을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내가 믿음을 지킨 걸 주님이 아신다. 하나님을 경외한 걸 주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몰라줘도 하나님이 우리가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신 걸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려고 노력한 걸 아세요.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만을 따르려고 했던 걸 하나님이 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것에 별 그다지 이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사람들이 뭐라고 판단하던, 사람들이 뭐라고 시선을 보내던 자꾸 그런 것에 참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신경을 많이 써요. 우리나라 사람 특히 더 심합니다. 우리 유교주의 문화, 문화잖아요. 체면치레, 누가 나를 어떻게 보는가, 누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자, 이게 너무 심합니다. 우리나라만큼 심한 나라도 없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이 우리를 어떻게 볼까? 메뚜기처럼 보지 않을까? 그래서 망한 거예요, 여러분. 남 시선 의식하면 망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행동해야지. 누가 나를 어떻게 볼까? 그 믿음 못 지키고 복음도 못 전하고 누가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그게 뭐가 이렇게 중요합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알아주면 되는 거죠. 욥은 고백합니다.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순금은 불순물이 다 빠진 거죠. 어, 하나님 날 연단하셔서 내가 순금같이 될 것이다. 연단은 이제 그 철 같은 걸 때리고 불에 집어넣고 또 어, 이제 또 그것을 또 물에 집어넣고 또 강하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또 불에 집어넣고 또 때리고 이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순물이 다 제거된 순금 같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베드로서에도 불같은 시험을 하신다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정말 이 쇠를 불 속에 집어넣듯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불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진짜 불 같은 시험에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시험이 정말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시험을 겪기도 합니다. 벼랑 끝에서는 연단을 겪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란 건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불같은 시험을 겪게 하시는 거예요. 이런 불같은 연단을 통과하게 하시는 거예요. 정말 그, 그런 가운데 믿음이 자란 거죠. 책 많이 읽었다고, 성경 공부 많이 했다고, 뭐 훈련 좀 받았다고 믿음이 생긴 게 아니에요, 여러분. 불같은 연단을 통과했지만 그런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 사람이 참 믿음이 좋다. 그럼 여러분, 우리 그런 사람을요 존경해야 돼요. 물론 다 하나님의 은혜지만 그것을 얼마나 많은 불시험을 통과했겠습니까? 그런 불시험을 기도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통과해야지만 이런 순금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얼마나 그 연단 속에 기도해야지, 연단만 받고 기도 안 하는 사람이 믿음이 안 세워져요. 아, 나 불같은 연단 받았어. 아, 나 정말 죽음 앞에 섰어. 난 정말 내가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근데 믿음이 믿음이 없어. 그런 사람 왜 믿음이 없냐? 시험은 받아도 시험 받을 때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시험 받을 때 예배를 안 드리는 거예요. 시험 받을 때 감사를 안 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안 자라요, 여러분. 고난 중에, 연단 중에 깊은 기도로 나가야 돼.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야 믿음이 자라죠, 여러분. 고난만 온다고 믿음 자란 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고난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하나님 만나고 이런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연단은 환난은 인내, 인내 연단, 연단 소망. 이런 환난을 통해 인내하게 되고 그 인내를 통해 연단, 이게 입증된 성격이거든요. 영어 번역에 보면은 그렇게 하나님 닮은 성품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닮은 믿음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환난 중에 정말 믿음으로 반응하셔서 순금 같은 믿음이 되셔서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우리가 마지막으로 볼 것은 욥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내가 달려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올 것이다. 욥은 지금 얼마나 힘든 상황 속에 있습니까? 근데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불같은 시험 속에 하나님 날 연단하셔서 내가 순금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그걸 기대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거 환난이 오면은 단지 문제 해결되기만 기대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어요. 물론 문제 해결되기를 기대하셔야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문제를 통해 내가 변화되기 원하잖아요. 하나님 나에게 초점 맞춰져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 문제 해결에만 초점 맞추고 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환난과 그 어려움을 통하여 내가 변화되기 원하는 거예요. 내가 새로워지기 원하십니다. 내가 기도의 사람, 예배의 사람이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 언제나 납니다.
근데 우리의 관심은 언제나 문제 해결, 물질에 있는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포커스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 연단이 끝납니다. 여러분, 욥처럼요, 어떤 고난과 환난이 올 때 기대하셔야 돼요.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될 걸 믿습니다. 그런 선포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 욥처럼 아무리 환난이 심해도 여러분 기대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실 것을 기대하십니다. 나를 새롭게 하실 걸 기대하십니, 기대합니다. 최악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최선을 기대하십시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단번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기대하십시오. 가장 어두운 절망 속에서도 가장 놀라운 희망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십시오. 가장 불행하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가장 큰 놀라운 축복을 예비하심을 기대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칠흑 같은 어둠 속에 고난 속에 있을 때 기대하십시오. 하나님 나를 순금같이 빚으셔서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셔서 나를 귀하게 쓰시고 수많은 생명들 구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것을 기대하십시오. 그렇게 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한 절에 소리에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 놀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 놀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나를 이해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나를 이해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내 마음을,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아십니다. 아버지 앞에 나가서 주님께 마음을 토하게 하옵소서. 주님께 마음을 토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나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님이 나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부모는 모를지라도, 아버지 주변 사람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님께 마음을 토하게 하옵소서. 주님께 마음을 토하게 하옵소서. 주님께 마음을 토하게 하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을 전적 의지하게 하옵소서. 전적 의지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불같은 시험을 통과하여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요요요 주님, 주님 은하십니다. 아버지 사람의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가장 어려운 때, 가장 절망적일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합니다. 오 놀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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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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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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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려는 주님, 주님, 주님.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몰라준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의 마음을 아십니다. 주님께 나 마음을 토해내며 깊은 기도로 들어가게 하셔서 아버지 환난 중에 고난 중에 주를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주옵소서. 고난과 환난 당할 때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기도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셔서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될지어다. 아버지, 우리가 문제 해결에 포커스 맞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언제나 나에게 관심 있으시고 이 상황을 통하여 고난을 통해 나를 변화시킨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기대하게 하옵소서. 최악의 순간에도 최고의 기적 역사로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시고 아버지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도 하나님의 가장 놀란 큰 축복과 기적을 바라보며 기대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이 모든 고난을 통하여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을 나를 세우셔서 놀라운 위대한 기적을 이룰 줄 믿습니다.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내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예수사랑교회와 이민절반 가운데 별내 땅과 전세계 교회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주 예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